그리고 어디 캠핑 낚시 갈 때도 가지고 다니시면 좋아요.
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전시장사람들 K전사입니다. 오늘은 제주 한라대학교 컨벤션센터에서 우리 서울에서 제주까지 한 100개 업체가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요. 이번 주에는 어떠한 분들이 어떠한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오셨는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게 찜질기인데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.
네.
좀 되게 많이 이렇게 쓰고 있는데.
시중, 그렇죠.
예.
시중에 전자레인지 돌리고 삶아야 되고 하는 것들도 많은데 이거는 전기 축열식이래요. 간편하게 여기 보시면 이게 어느 방향이든 돌려서 꼽아만 주시고 충전이 완충이 다 되면 알아서 꺼지는 시간은 한 5분도 안 걸려요. 그런데 요때 빼서 쓰시면 돼. 근데 열은 아주 오래 가고요. 요렇게 남녀노소 배가 따뜻하면 좋잖아요. 이렇게 손, 발, 배, 어깨, 허리 들어가는 데는 다 넣어주시고 또 두 발, 두 개에서 이렇게 두 발을 집어넣으면은 전신 따뜻하게 쓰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안에는 물하고 전해질이 들어있어서 안전하고 전자파도 없고 그래서 온 가족이 다 같이 아주 사계절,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근데 특히 겨울엔, 가을, 겨울엔 더 좋겠죠. 그리고 어디 캠핑, 낚시 갈 때도 가지고 다니시면 좋아요.
그런데 어디에 좋은 거예요?
찜질팩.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혈액순환도 시키고 또 뭉친 어깨 근육 같은 데도 풀어주시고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 있잖아요. 아주 도움이 많이 되고요. 오늘은 또 선물로 이거 복대 아주 유용하게 충전한 거를 이렇게 안에다 넣어서 저처럼 이렇게 허리나 배, 어깨, 무릎 같은 데 딱 차버리면 좋죠. 그래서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. 따뜻하게.
네.
배가 따뜻하면 참 좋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